남자친구를 위해서 집을 산 여자요? 네, 그 여자가 바로 접니다. 원래 제 꿈은 집 있는 남자를 만나서 좀 편하게 살아보자였거든요. 그랬던 제가 남자친구와 함께 살기 위해 미친 듯이 돈을 모아서 아파트를 장만하게 됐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코로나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한 친구가 오래전부터 정말 간곡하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언니, 여자 혼자 살려면 자기 집이 있어야 해요. 언니도 제발 돈 좀 아껴서 작은 아파트라도 마련하세요.
그 말에 저는 콧방귀를 뀌면서 대답했어요. 야, 아유, 힘들게 집을 왜 사냐. 나는 집 있는 남자 만나서 몸만 들어가 살 건데. 흐흐흐. 그렇게 큰 소리를 뻥뻥 쳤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당시 저는 호주에서 1년 동안 열심히 일해 돈을 모았고요. 그 돈으로 한국에 가서 맛있는 거 실컷 먹고 어머니를 모시고 해외여행 다니는 게 낙이었거든요. 그렇게 한국에 다녀오면 당연히 통장 잔고는 제로에 가까웠습니다. 이곳에 돌아와서는 틈틈이 데이트를 했고 집 있는 남자들도 여럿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집 있는 남자들은 저를 안 좋아하더라고요. 남자 집에 들어가 살겠다는 야무진 제 꿈과는 달리 모은 돈이 없던 저는 여기저기 작은 방 쉐어를 전전하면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은 뭐 옷도 내놓고 하는 옷장이 있고 지금 짐 챙긴다고 지금 눈코 뜰 시간이 없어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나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아직 약혼자라는 말이 좀 어색해서요. 그냥 애칭인 곰돌이라고 부를게요. 곰돌이가 전 부인과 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았고 10대의 딸도 있다는 말을 듣고 솔직히 내키진 않았지만 그래도 일단 한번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첫 데이트에서 만난 곰돌이는 너무 다정하고 유쾌한 사람이라 저도 모르게 그냥 홀딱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뒤 두세 번 정도 데이트를 하면서 서로에 대한 마음을 키워가던 중 문제가 발생했죠. 그건 바로 COVID로 인한 락다운이었습니다. 이곳 멜번은 COVID 팬데믹 동안 총 262일, 6번의 봉쇄로 세계에서 가장 긴 락다운을 기록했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는 외출이 불가능했고 모든 식당들이 문을 닫고 오직 배우자만이 서로의 집에 방문이 가능했어요. 심지어 부모님도 1년 가까이 뵙지 못하는 상황이 이어졌죠. 다시 말해 우리 두 사람의 집이 아니면 서로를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공원에서 운동하는 척하면서 1시간 정도는 만날 수는 있었지만 주변에서 감시하는 경찰들이 무서워서 그것도 여의치가 않았죠. 당시 저는 친구와 함께 살고 있었는데 저희 집 하우스 룰이 집안의 남자를 끌어들이지 않는다 였거든요. 제가 만든 룰이었는데 그걸 직접 깨버리고 곰돌이를 몇 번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하지만 친구도 락다운 때문에 집 밖에 나갈 수가 없으니 어쩔 수 없이 세 명이서 어색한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저는 곰돌이가 지내는 곳으로 직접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당시 그는 전 부인과 딸에게 살던 집을 내어주고 옷가지만 몇 벌 챙겨 나와 친구의 공장 한켠에서 생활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를 만나기 위해 경찰의 삼엄한 경계를 뚫고 기차역에 도착했을 때 너무나 행복해하던 남자친구의 얼굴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하지만 곰돌이가 저를 차에 태우고 그가 지내는 공장지대로 접어드는 순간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락다운이라 사람이 없는 건 당연했지만 너무나 을씨년스러운 분위기에 저도 모르게 그에게 말했어요. 너 혹시 연쇄살인범은 아니지? 내 친구가 너 연락처도 알고 내가 여기 온 것도 다 알고 있어. 혹시라도 내가 연락이 안 되면 친구가 바로 경찰에 신고할 거야. 그 말에 곰돌이는 제가 귀엽다는 듯이 껄껄껄껄 웃더라고요. 하지만 차가 공장 안으로 들어가고 뒤에서 철창문이 철컥 잠기는 걸 본 저는 정말 무서워서 했던 말을 다시 반복했어요. 내 친구가 경찰에 신고한다고 알지? 공장 안은 더 처참했습니다. 사지를 절단하고도 남을 각종 기계들이 널려 있었거든요. 그가 지내는 곳도 공장 한켠에 간이로 칸막이를 설치한 곳이었고 화장실은 만들다 만 것 같았고 샤워하는 곳에는 곰팡이가 가득했습니다. 난방도 안 되는 곳이라 저희들은 장작을 떼며 서로의 온기로 추위를 이겨나갔습니다. 총 2번을 방문했지만 아, 여긴 도저히 사람이 살만한 곳이 아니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지낼 집을 마련하자. 남자친구의 수입은 꽤 많은 편이었지만 전 부인과 딸을 위해 일정 생활비와 사립학교 비용을 내고 나면 저와 별반 다를 게 없었다는 걸 알게 됐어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딸의 학비와 생활비니 당연하다고 생각했기에 저는 혼자 힘으로 집을 사기로 결심했습니다.
아유, happy boy. 아이고, 아이고, slowly, slowly, slowly.
곰돌이도 집을 사는데 일정 정도 돕겠다고 했지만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그를 안 지 얼마 안 된 시점이었고 무엇보다도 제 미래를 위해 제 명의의 집을 갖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결심하고 1년 정도가 지난 뒤 저는 우리들의 보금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제가 <laughs> 집을 사기로 결심한 이유를 말하다 보니 이야기가 <laughs> 너무 길어졌는데요. 제가 어떻게 1년 만에 집을 마련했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햇살님, 달빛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반짝반짝 빛나봐요. 파이팅!
What you got? <laughs> What do you see? And look at the top. Eh?